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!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8장 1절 말씀입니다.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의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. 아멘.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. 그 직분은 높고 낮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왜 나에게 이러한 작은 직분을 주셨는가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남들이 넘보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맡긴 자에게 구하는 것은 충성입니다. 충성을 다하면 거기에 능력이 나오게 되고 거기에 기쁨이 생기고 거기에 은혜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. 어차피 해야 할 일 할 수 없이 한다는 것이 아니라 충성으로 기쁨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레위 지파가 제대로 그 사명을 감당하면 한 민족 전체를 구하는 도구로 사용된다는 것입니다. 또 그 은사, 그 직분 자체가 7절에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은 선물입니다. 선물인 줄 알고 충성스럽게 잘 감당할 줄 알아야 합니다. 오늘 핵심적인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현장이고 또 둘째로 사용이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맡은 자들은 현장에 들어가야 안전해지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직분을 사용해야 가치가 발생됩니다. 그래서 직분을 맡는 것, 내 은사가 항상 현장에 있나, 그 은사를 사용하고 있나 살펴보아야 합니다. 직분자가 현장에 있어야지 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은사를 사용해야 그때 능력이 나가고 그 은사가 현장에 있을 때 빛을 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직분을 신분 상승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 직분이 현장에서 내가 사용되고 있는가, 이 두 가지를 보아야 합니다. 내게 주신 직분을 현장에서 사용하고 은혜를 베풀어 하나님의 축복을 오늘도 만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.
아멘. 남들과 비교하는 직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사, 직분을 나의 삶의 현장에서 적용하며 사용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고 그 직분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